요즘 인스타도 그렇고 유튜브에서 이제 짤로 많이 나오는 샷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건 남성, 여성이 별로 상관이 없더라고요. 이게 골프를 정말 업으로 했던 분들이 아니시라면 대부분의 경우, 뭐 다 그러신다는 건 아닌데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채를 그냥 나중에 치고 나서 이렇게 그냥 막 들고 있고 뭐 그냥 여기다 받침을 대고 있고 뭐 이렇게들 스윙을 하시는 분들을 좀 더러 봤어요. 솔직히 예쁘지 않잖아요, 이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기왕이면 스윙을 하고 나서 탁 잡고 피니쉬를 딱 잡고 있는 요 모습, 요 모습으로 좀 버티다가 채를 이렇게 양손을 놓지 않고 가만히 놔서 내 가슴팍에서 이렇게 들고 이러고 가고 그러면 괜찮은데, 막 채를 치고 난 다음에 막, 막 위아래로 막 흔들고 위험하고, 사실 주변에 사람이 있으니까 뭐 어떤 돌멩이 같은 거를 틀 수도 있고 좀 위험해 보이더라고요. 예쁘지 않은 것도 마찬가지지만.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고치는 교정 방법에 대해서 한번 또 우리 선배님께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제가 여기 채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네. 일단 일단 지금 어 우리 아우님이 얘기하신 것 중에 이제 사실 우- 우리가 골퍼들이 볼 때는 어 피니쉬가 되게 중요한데 어떻게 보면 이제 피니쉬가 안 좋으면 사실상 꼴불견이긴 해요.
네. 네, 네.
예, 예, 속된 말로 꼴불견이긴 한데 일단 그 피니쉬가 안 되는 거에서는 안 되는 것은 일차적으로 체중 이동이 가장 큰 문제예요.
<laughs> 네. 음.
예. 뭐 물론 뭐 상체가 빨라서 이제 우리가 이제 시퀀스라는 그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체중 이동이 이제 안 되는 건데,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고치려면은 일단은 스윙을 좀 느리게 하고, 예, 스윙을 느리게 하고 일단은 반스윙 정도만, 우리가 반스윙 정도에서만 이렇게 시작을 해서 스윙을 하고 나서 이 부분에서 하나, 둘, 셋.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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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네.
예, 요런 느낌을 갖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게 어, 피니시 때 셋을 세고 내려온다는 마음을 가지면 일단은 빨라질 수가 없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저도 공을 치고 나서 이상하게 이, 이 외국 애들, 예, 이제 외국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온 친구들, 그러니까 한참 어릴 때부터 공 친 친구들이 피니시가 너무너무 괜찮은 거예요.
네.
예, 하물며 이제 그 친구들은 이제 볼을 때리고 나서 이제 이런 것까지 이제 막 하게 됐는데, 제가 이제 가볍게 이제 보여드리면,
아, 예. 네.
어우, 슈, 샷.
이렇게 채를 이렇게 돌리고 내려오는 그런 동작들을 많이 해가 하는데, 저는 공을 치고 나서 이제 스윙을 하고 나서는 예, 상체가 너무 급하거나 빠르고 하니까 이렇게 넘어지는 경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아마추어 분들, 저도 그 당시에는 이제 아마추어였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은 일단 스윙이 너무 빨라서 상체가 덤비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 체중 이동이 잘 안 되는 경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네, 네. 아, 네. 네, 네. 네. 오른쪽에 남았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오른쪽에 많이 남아 있는 거죠.
네.
예, 왼쪽으로 이제 좀 체중이 어느 정도 실리고, 우리가 보통 예, 어, 얘기, 얘기들을 많이 할 때, 그러니까 탑스윙을 가서 여기서 체중 이동 없이 이렇게 스윙을 하니까 여기 남아 있으니까 이제 여기 체중이 안 가고, 그리고 이렇게 스윙을 하게 되는 건데, 어, 전반적으로 우리가 스윙을 이제 잘 하려면은 체중 이동이 음, 어느 정도 약간이라도 조금은 왼발 쪽에 실어주고 돌아가는 스윙.
네. 네, 뒤로. 바로. 네, 네. 네. 네.
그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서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이제 반스윙 정도만 가시고 여기서 이렇게 예, 오른발을 끌어서 왼쪽으로 갖다 놔 보세요.
네. 네.
그러니까 확실하게 들어갈 수가 있고 삼 초를 무조건 견딘다. 예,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정 방법 전수 감사합니다.
네.